자, 교사 행위와 관련해서 범죄 의사 없는 특정된 자에게 특정된 범죄의 실행 결의를 갖게 하는 것이다 라는 건데, 그럼 이 특정의 정도는 어느 정도냐? 자, 요 판례입니다. 요 판례. 요 판례를 보시죠. 구일도 오사이 일제 도라이버, 드라이버죠. 드라이버. 일제 도라이버 사건입니다. 자, 사실관계를 보시면 피고인이 갑, 을, 병이 절취하여 온 작물을 상습으로 열아홉 차례에 걸쳐서 시가의 삼분의 일 내지 사분의 일의 가격으로 매수하여 취득하여 오다가, 그러니까 피고인이 이 갑을병이 물건 훔쳐오면 작물을 계속 샀던 거예요. 작물을 취득했던 거예요. 상습으로. 갑과 을에게, 근데 이 작물아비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갑과 을에게 일제 도라이버 한 개를 사주면서 사주면서 병이 구속되어 도망 다니려면 돈도 필요할 텐데 열심히 일을 하라, 이렇게 얘기한 거죠. 뭐 한 거예요? 이 도라이버 가지고, 드라이버 가지고 열심히 도둑질 해라, 이런 얘기죠. 이게 교사가 되느냐? 판례는 막연히 범죄를 하라거나 절도를 하라고 하는 등의 행위만으로는 교사 행위가 되기에 부족하다. 이 정도로는 특정이 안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타인으로 하여금 일정한 범죄를 실행할 결의를 생기게 하는 행위를 하면 되는 것으로 교사의 수단 방법에 제한이 없다. 결의를 생기게 하면 되는 것이지 수단 방법에는 제한이 없다. 따라서 교사범이 성립하기 위하여는 범행의 일시, 장소, 방법 등 세부적인 사항까지를 특정하여 교사할 필요는 없다. 다만 정범으로 하여금 일정한 범죄의 실행을 결의할 정도에 이르게 하면 교사범이 성립한다. 일시, 장소, 방법, 세부적인 사항까지 특정할 필요는 없지만 일정한 범죄 실행을 결의할 정도에 이르게, 이르면 교사범이 성, 성립된다. 따라서 일제 도라이버를 사주면서 열심히 일을 하라 이렇게 얘기했으면 그 전에 병과 같이 했던 절도를 다시 계속하면 하면 작물을 매수해 주겠다라는 것으로 절도의 교사가 있었다라고 본 사안이죠. 네, 그래서 이 정도로 정리를 해두시죠. 마치겠습니다.